굉장히 뜻깊은 행사를 하게 돼서 굉장히 반갑고 영광입니다. 저는 대구 디지털 본 행사에 앞서서 협약식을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박혜자 원장님하고 우리 교육감님하고 저하고 앉으니까 우리 19대 때 뭐 생활하는 방식, 일하는 방식 등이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교육 현장이 가장 큰 변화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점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에듀테크 소프트랩을 통해서 이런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기업들의 기술 개발 노력과 학교 현장 간의 기업 간의 긴밀한 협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여러 분야에서 각각 영향을 이끌기를 기대해 봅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주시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지지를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사업 성공적으로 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친정집에 온 듯한 느낌인데요. 이번에 에듀테크 소프트웨어 공정하게 선정하셨으리라고 보고, 네. 사실 이 디지털 산업은 굉장한 속도로 많이 발전했는데 모든 분야에서 이 디지털 온라인화가 굉장히 빠른 속도, 타시도보다 그 영향을 많이 받은 시인데요. 협조를 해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온라인 수업을 하는데, 가지고 보면 우리 대구의 에듀테크 인프라는 상당히 우리 스마트 패드도 보급하고, 그리고 학교에 사용했던 줌이라든가 구글 미트라든가 MS 팀즈 이런 것들은 배우면서 우리도 또 전략적으로 진도를 나갈 필요가 상당히 있는, 한동안 굉장히 슬럼프 상황이었었는데 작년에 굉장히.
제가 이제 느꼈던 것은 저희 캐리스가 가까이 대구업체들과 같이 지금도 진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는.
스팀 융합 교육을 에 이제 활용되고 있었으나 좀 결과적으로 에듀테크에 대한 관심과 중요성이 더욱 부각돼 혁신적인 교육 콘텐츠와 과정 개발을 선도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
사업 내용, 기대 효과 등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이 사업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사전에 수고를 해주셨고, 이제 이후에 이제 사업 수행 부분에 에듀테크 소프트랩을 총괄하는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산과 활성화를 위한 코로나로 인해서 각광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기업들이 뭔가 학교에 대한 생태계를 위한 핵심 거점, 센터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분부습니다. 그리고 현장 맞춤형 기술 지원이 필요합니다. 교육 기업들이 그 솔루션을 제시할 수 있는, 그리고 그거를 실증 활성화를 통한 미래 교육 혁신을 이뤄내고자 목표를 세웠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다음 슬라이드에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계신 요 건물 옆 건물이 이제 소프트웨어 융합 테크비즈 센터입니다. 호실은 101호, 102호, 103호가 1층이고요.
넷째, 에듀테크 산업 활성화. 다섯째, 소프트웨어 운영을 통한 축적 사인하시고요. 네, 총 4번을 하시고 네, 감사드립니다. 네, 다 수고하셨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진 촬영 한번
몰라.
촬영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